자, 네, 한 오 분 동안 혼자 얘기하고 있었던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확인을 해야겠어. 어, 됐다. 자, <laughs> 나 아까 어, 더블유에이에스디고요, 뭐 손전등 이로 죽고요 할 때 화면에 안 나오고 있었던 거네. 목소리만 나오고 있었던 거네. 아, 그래서 너희들이 이걸 보고 안 놀랐구나. 예, 전 아까 저걸 보고 굉장히 많이 놀랐거든요. 예. 어, 지금 보니까 여기 피가 묻어 있잖아. 이럴 수가. 네. 그리고 여기도 피가 묻어 있고. 그래서 무슨 게임이냐고요? 예, 무슨 게임이냐면요. 어, 이걸 줍고 이걸 딱 봐준 다음에 헉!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하고 이렇게 두고 뒤를 돌아보면 어, 깜짝이야, 씨. 이렇게 그 이상한 페인트가 생기고요. 여기다가 이를 연타하면 헉! 이 페인트가 사라집니다. 이런 게임입니다. 네. 오케이. 이해하셨다고 생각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아까 문 닫혀 있었는데 이번에 문이 열려 있네요. 여기는 조씨 귀여운 게임 한다고요? 근데 또 막 그렇게 귀엽지만은 않은걸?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 몰라. 페인트, 페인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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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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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니? 뭐니? 아! 뭐야 이 노랜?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나 이거 화면 꺼야 돼? 나 이거 화면 꺼야 돼? 화면 꺼야 돼? 화면 꺼야 돼? 이거 꺼야 되나? 아, 이거 봐도 되나? <laughs> 잠깐만, 이거 봐도 되는 건가? 아씨, 깜짝이야. 뭐야? 어, 야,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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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잘 추시네. 어야, 뭐야, 미안, 어우야. 어우야, 너무 가까워, 얘들아.
<laughs> 아니, 이거, 이거, 어, 어, 뭔가 이상해요. 오, 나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정신 나갈 것 같아. 어, 너 내 뒤에서 뭐 하는 거야? 뭔가 기분이 좋지 않아. 어, 너 너무 가까워. 너 너무 가까워. 차라리 취... 이? 아. 어. 저리 가라, 괴물들아! 조씨 이런 거 즐기냐고요? 뭐 안 즐기면 어떡해요. 방송인데. <laughs> 해, 해야지. 오! 여덟 개 생겼다. 이제 진짜로 하면 되나봐요. 이제 시작인가봐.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이 게임이 이상해, 진짜. 맞나, 이거 게임이? 오, 아까 그럼 걔가 쫓아오는 거야? 아까 그 노란, 노란 대가리, 노란 몸통 걔가? 오, 뭔가 굉장히 싫다. 어, 저기 있다. 오, 뭔가 그런 애가 쫓아올 거라 생각하니까 굉장히 무서운데? 기분이 좋지 않아요. 뭔가, 그러니까 정신병자한테 쫓기는 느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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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방금, 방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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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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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근데 노래가 너무 밝아요. 노래 뭐예요? 노래 뭐예요? 노래 뭐예요? 오, 노래 뭐예요? 노래 뭐예요? 노래 뭐예요? 어? 됐다. 아니, 스프레이고 자시고. 어? 뭐야, 하나 남았어? 어, 막다른 길 아니지? 깜짝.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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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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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노래 뭐야? 뭐야, 쫓아오고 있는 거 맞아? 어디 있는 거야? 왜 지나쳤냐고요? 아니, 쫓아오는데 어떡해. 무서워요. 야, 저런 애가, 야, 머리에 이상한 노란색, 와! 야, 저렇게 생긴 애가 여기 있다. 다시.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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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진짜 이거, 와, 진짜 이게, 이게 사이코패스한테 쫓기는 기분이 이런 건가? 뭔가 귀신은 아닌데 뭔가 귀신보다 더 무서운 거한테 쫓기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건 뭐야? 보스인가? 보스인가 봐. 얘를 죽이면 되나봐. 왠지 그래 보이지 않아요? 뭔가 보스 같은데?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건 보스 같아. 뭐야? 자, 잘 가. 행복해야 돼. 어, 어? 네? <laughs> 어? 아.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왜 이래요, 왜 이래요? 게임 분위기 왜 이래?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아니, 뭐가, 뭐가, 얘기가 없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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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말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갑자기 이런 분위기를 딱 줘, 줘버리면 내가 많이 당황하지요? 오씨, 뭐야, 뭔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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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긴 거 왜 저래? 없어. 괴물 어딨어? 오씨, 빨리 빨리 찾아야 돼. 어이, 너 왜 이렇게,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니? 없어. 배터리 어디 있을까? 배터리. 나 아까 여기서 시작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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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괴물 어디 있어? 배터리. 으, 어디 있지? 아, 이거 손전등 불량이야. 자꾸 꺼져. 어디 있어? 왜 안 보여? 괴물은 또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하나 남았다. 오, 방금 지나갔어. 오, 오, 저기 있다. 어, 이제 뭐 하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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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빨리 누가 해석해줘. 나 이거 뭐 해야 돼? 이거 안 돼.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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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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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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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이거? 보스가 죽고 있다. 보스가 죽고 있다. 막타 치러 가자. 막타 내 거야. 어, 죽었어 보스. 어? <laughs> 어, <laughs> 바, 발로 차지잖아. 이게 <laughs> 크레딧 끝이야? <laughs> 야, 축구 재밌다. 야, <laughs> 축구 재밌다. 그래서 네 이름이 피엔인 거니? 피엔은 뭐야? 너 이름이야? 마치 뭔가 막 그 자기를 삼 인칭으로 부르는 그런 느낌인 건가? <clears throat> 여러분, 뭐 예를 들면 뭐 뭐라고 뭘 예로 들어야 될까? 어, 내가, 내가 조씨니까 나는 조씨, 조씨, 조씨랍니다. 뭐 이런 느낌인가? 뭘까? 자막 뭐야? 아이고, 글 뭐야? 유, 유튜브에 어쩌고 저쩌고. 도대체 무슨 게임이냐고요? 나도 모르겠네요. 자, 지금까지 피엔이었습니다. <laughs> 짧고 굵은 게임이었다. 끝.